그냥 쳐들어가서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노래만 부르고 나올 거예요.
모두 지워볼게. 참 바보 같은 나라서.
야! 저 여기 썰만 끝나고 잠깐 쉬는 시간. 갑자기 그럼 갑분싸 될 것 같아서 그럼 가도 돼요? 진짜로? 믿을게요.
자, 여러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뭐야? 뭔데? 아니 뭐냐고? 뭔데? 아니 뭐한?
잊은 듯이 살았어. 이젠 끝났기에 힘겨워만 척하며 하루를 보냈어.
아니 이게 뭔데?
이별의 길.
아니 뭔데? 뭔데? 아니 뭐냐고? 아니 뭐냐고? 아니 뭔데? 아니 뭔데?
돼요.
뭐야? 와봐 뭔데? 아니 뭔데?
아니 저 컨텐츠 중인데요. 갑자기 와서 죄송합니다만.
아니 뭔데?
아니 봉준이가 저번에 갑자기 와도 된다 그래가지고.
아 그치. 아 그 누나 소원권 있지. 아니 근데 뭔지 말해줘. 아니 뭔데?
아니 그냥 이게 컨텐츠입니다. 노래만 부르고 가는 거.
뭐? 아 노래만 부르고 가는 게 컨텐츠야?
네.
아 그러면은 제대로 부르지. 여기 에코 다 있는데. 아니 아무것도 안 들렸어.
아, 해도 됩니까? 제대로?
그러면 한 곡 들어봐야지. 남가요? 남가요? 오케이 오케이. 남가요? 오케이 한번 들어보자.
그럼 우리 노래는 <laughs> 안 해도 돼요?
아니. 그거는 그거 안 해도 돼.
아 그래요?
철부지 어린 소녀와 긴 여행을 떠나는 일, 햇살이 녹은 거리를 선물해주고 싶으니 겨우 눈을 뜨고서 너를 보내면 나는 어쩌면 하루도 못 살 것 같아. 이제 난 하루살이 하루하루 내일도 잃어버린 채 너를 사랑했던 오늘만을 살고 내게 웃어준 네 얼굴을 그리다 사라지겠지.
어둠 속으로. 여기까지 앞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필요 없어 모두 잊어줄게. 천사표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형은 아냐. 어차피 넌 나를 사랑하지 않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두려움 앞에 멈출 때 날 용감하게 하는.
아, 그리고 도아 팬분들, 아, 감사합니다. 와주셔가지고 도아 누나 팬분들 고맙습니다. 아니 시청자분들이 처음에 갑자기 뜬금없이 와가지고 물음표가 많이 나왔어.
응.
이 누나 여러분들 소심해가지고 이런 거 막 울거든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 그냥 옛날이야, 그건. 요즘 안 그래!
아, 요즘 안 그래?
어! 성태 전화 왔다.
전화 오셨다.
성태야, 안녕? 성태야, 잘 지내니?
어,
혹시 적적할 때 혹시 노래가 듣고 싶으면 말해.
어, 어? 아, 전화로?
아니, 아니.
방송으로?
아니, 내가 가서 불러줄게.
우리 집으로 와서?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진짜 오랜만이네.
아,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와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다 오라고 그랬는데. 아, 노래 제목은 뭐야?
나를 잊고서.
나를 잊고서 멜론에 치면 돼?
응, 멜론에.
나를 잊고서.
아, 모르겠어. 안녕하십니까? 죄송합니다. 깨우는 건 아닙니다. 네, 노래 좀 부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항상 샵 해적단 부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우린 무반주 라이브 듣는겨.
잊은 듯이 살았어. 이젠 끝났기에 덤덤한 척하며.
아무렇지 않은 척 억지로 견뎌봐도 매일 무너지고 술에 취해 잠들어. 너라는 사람에 참 바보 같은 나라서 망설이다 너 후회할 것 같아. 너무 보고 싶지만 I still in love with you, so I miss you, but it's too 너와 함께했던 추억도 모두 지워볼게.
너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 차트 몇 위?
아, 솔직히 100이?
아, 100위? 지금 100위 안 들었어?
안 들었지. 요즘 힘들어. 진짜 힘들어. 내가 이렇게
아니야. 그 뭐냐, 춘장들은 진짜 무조건 좋아요 지금. 그 내 팬분들의 춘장들이거든.
아,
춘장들 화력은 이건 무조건 무조건 가서 찍어. 야, 얘들아, 진짜 내가 카레 하면은 진짜 얘들아 지금 약속한 거다 그러면.
근데 진짜 너무 미안하다.
오케이? 콜?
진짜 미안하다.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청산 카레도 아 싸대 싸대 아 산디 싸대 카레 카레야 아 완전 좋아 아래 알 좋아.
와, 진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감사해요. 진짜 보람있어요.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거 너무 보람있어요, 진짜 여러분. 와, 진짜 너무 많이 도와줬다, 진짜 성태가. 쩔죠? 아니, 한 군데 남았어요, 이제.
그댈 보는 맘이 되는 아프지 않게. 오늘 굉장히 멋진 또 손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예. 예, 잠시 불러보도록 할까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 주시면
제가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이 버스킹은 많이 안 해보셨기 때문에 조금 떨릴 수도 있고 평소 스튜디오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용기 내서 나온 거니까 큰 박수 많이 쳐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 우리 다시 시작해봐도 또 아플 병이게.
아, 너무, 너무 잘 못했어요. 저희가 너무 못했어요.
저희가 지금 노래를 한 60번씩 막 부르고 오는 길이라 엄청 힘들어가지고.
네, 오늘 하루 종일 홍보한다고. 그래서 너무 목이 다 상한 상태긴 한데 그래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양경민 씨가 너무 노래 잘 부르시는데 저희가 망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죄송합니다. 네. 아, 아니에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갔다 올게, 기다려봐.
너를 향해 난 마음이 서툰 아, 뭐야. 아, 돈을 왜 넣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인사할게요. 아프리카 채널 감사하고요. 도아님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도아님 나중에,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부인님 가세요. 파이팅. 아, 고맙습니다. 3만 원 맞죠? 아, 5만 원짜리 드실 줄 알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끝났다.
5,000원 잘 뺐다고 없어 보였지, 맞지? 네. 아, 네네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